방금 뭐라고 하셨죠?
들어왔다.
이 좌표를 향해 이동하십시오. 시설 내부로 인도해 줄 겁니다.
알았어. 당신만 믿고 있으니 내 눈이 되죠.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목표물 발견.
명령대로.
말해봐라.
상황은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충전 완료. 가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 흥미로운 에너지 신호가 잡힙니다. 가능하면 잠시 조사해 보시죠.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공격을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침입자를 없애.
명령대로. 이동 중.
도와줘. 여기 누가 있어?
프로답게.
조준경이군. 이걸로 수호자 하나는 쉽게 조종할 수 있을 거야.
왠지 이번이 처음이 아니신 것 같군요.
정비소는 어느 쪽이죠? 반대쪽. 또 뭘 주워 먹은 거야?
이동 중.
잠깐, 전방에 레이저 탐지기가 있습니다. 섬광 수류탄.
지금은 수류탄이 없어. 하지만 이 조준경이 내 대신 그 일을 해줄 수호자를 구해줄 거야. 내 지시를 따라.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대상이 쓰러졌다.
프로답게.
침입자가 발생했다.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근처에 감지 드론이 있습니다. 노바. 파괴하거나 거리를 유지하십시오.
프로답게. 상황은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계속 가다 보면 추가 장비가 필요하실 겁니다, 노바. 제가 지금 계신 곳 근처에 보관함을 설치해뒀지요.
라이글, 가끔은 당신이 나보다 한 수 위인 것 같아.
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공격 개시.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누군가 여기 있다.
명령대로.
유령을 제거하라.
이동 중입니다.
내 지시를 따라
조종 대상이 쓰러졌다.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노바, 조금만 더 가면 하수구에서 나오실 수 있습니다. 출구가 바로 저 앞입니다.
이동 중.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변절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명령대로. 이동 중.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좋아.
뭔가 느껴져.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을 저격하는 건 어렵지 않겠어.
프로답게.
방금 그지 뭐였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보시는 곳이 보안실의 위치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노바.
보통 행운 갖고는 어림도 없을 것 같은데.
프로답게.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이곳의 군사연구부서는 엄청난 재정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스캔 결과 지금 표시되는 지점에 장비가 보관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조사해볼 가치가 있겠어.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누구지? 프로답게.
두려움을 제거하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적이다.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적을 찾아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목표를 놓쳤다.
공격 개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 음파 드론엔 EMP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건드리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노바.
조심하고 말고.
명령대로. 프로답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확인했습니다.
맙소사. 방금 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침입자를 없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적이 사라졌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보안실이 보여. 그런데 들어갈 수가 없어.
그렇다면 보안실 안에 있는 경비병을 조종해 보십시오.
됐어. 조종 패널 하나는 손을 써놨어. 이제 다른 하나를 찾아가 볼까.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안. 내가 딴 데 정신을 팔았나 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령을 제거하라.
뭔가 느껴져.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침입자다.
이동 중.
공격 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그쪽 구역에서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노바. 전투복 같군요.
왠지 유용할 것 같은데.
없습니다. 제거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지시를 따라. 지금부터 내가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요즘.
참, 방금 뭐라고 하셨죠?
조종 대상이 쓰러졌다.
반드시 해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령을 제거하라.
이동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가 도망쳤다.
이것 봐봐, 라이글. 정말 대단한데.
기회가 되면 시험 삼아 사용해 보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개시.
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내가 명령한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종 대상이 쓰러졌다.
확인했습니다. 명령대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그냥 잘 작동하나 시험해 보려고.
잘 들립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침입자를 없애!
알겠습니다.
유령이 보이지 않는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전투를 시작.
유령을 제거하라.
가고 있습니다.
데이비스의 병력이 이 구역에서 첨단 무기를 실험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것들을 개발했는지 한번 보실까요?
궁금해 죽겠는데.
프로답게. 목표에 접근합니다.
공격 개시.
반드시 해내죠.
내 지시를 따라.
잘 들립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유령을 제거하라.
명령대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비스의 병력이 이 구역에서 첨단 무기를 실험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것들을 개발했는지 한번 보실까요?
궁금해 죽겠는데.
공격 개시.
이동 중.
내 지시를 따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확인했습니다.
제길 벌써 사라졌어.
라이글, 첨단 무기를 손에 넣었어. 그것도 엄청 많이.
제가 바라던 바군요.
침입자를 없애!
알겠습니다.
놈이 모습을 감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험용 장비가 완성될 때마다 엄청 긴장된다니까.
맞아, 요즘 도난 사고가 많긴 했지.
앞으로는 장비들을 반만 완성시켜 놓을까 봐. <laughs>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적 발견. 프로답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내 지시를 따.
공격 개시.
조종 대상이 쓰러졌어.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명령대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구니?
반드시 해내죠.
놈이 안 보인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공격 개시.
잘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또 다른 실험 기술이군. 그런데 뭔가 빠진 부품이 있어.
아마 근처에 있을 겁니다. 계속 찾아보십시오.
전투를 시작합니다.
두 번째 보안실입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실 테죠.
반드시 해내죠.
필요해질 때.
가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내 지시를 따라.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데이비스의 집무실이 열렸습니다. 이제 가서 체포하시죠.
잠깐. 저 안에서 psionic 신호가 감지돼. 익숙한 신호야.
이동 중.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이동 중.
책상 다리를 하고 편하게 앉으십시오. 숨을 들이쉬면서 10까지 세고 다시 내쉬면서 12까지 세십시오. 구름과 천사, 태양, 발 아래 토끼를 상상하십시오. 가슴 속에서 웃음을 터뜨리고 영혼의 빛을 내뿜으십시오. 당신은 아름답습니다. 당신은 이 세계의 소중한 존재입니다. 쓰레기가 아닙니다. 자신을 사랑하십시오. 자신을 포옹하십시오. 하지만 누구에게도 그런 모습을 들키지 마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하나가 있었군. 이제 하나 남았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만날 줄 알았다.
이동 중. 여기는 노바.
스톤을 죽이긴 싫어. 그렇다면 어떻게든 더 싸우지 못하게 약화시켜야 돼.
현 상황에선 그게 최선일 것 같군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대기 중.
상황은 명령대로. 여기
쓰러졌어. 라이글, 누굴 좀 보내서 스톤을 도와줘.
제가 알아서 할 테니 일단은 데이비스에 집중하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